With some song 되겠습니다. Some 이거 어, 몇몇 노래란 뜻이야. 이게 some 몇몇. 아이고. 그래서 끊어주세요. 몇몇 노래에 되겠습니다. 몇몇 노래에서 노래에서 자, communication of dominant emotional mood와 뭐뭐뭐 되겠습니다. 야, 이거 주어가 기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이게 여기가 주어, 이게 이것은 요렇게 동사 아 주르르 이게 보어야. 중요하다. 이 괄호 이 주어라는 게 중요해. 그죠? 이 just는 필요 없는 거야. 원래 이 해석하면 꼭 이거야. 그죠? as가 있죠. 뭐뭐만큼. 뭐만큼 중요하냐면 이거만큼 중요하대. 만큼. 자, 괄호라고 하는 것은 이거만큼 중요하대. 이거만큼 중요한 거야. 이게 뭔지 알죠? 이거, 이거. Communication, the lyrics. 가사. lyrics라는 것이 전달, 표현 이런 거죠. 아, 그럼 전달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아, 의사. 의사 전달, 의사 표현. 만큼 중요해야 돼. 노래에서. 노래에서. 어떤 노래? 몇몇 노래에서 말이야. 그죠? 뭐가 중요하냐? 바로 이거다! 이 전달하는 게. 커뮤니케이션, 전달이 중요한 거야. 뭘 전달하는 거야? Dominant emotional mood. 자, 두 가지를 전달하는 거야. 자, 요거, 요런 것들이나 또는 이런 것들. 뭐야, 이거? 이런 것들. 있죠? A 또는 B를 전달하는 게 가사 전달만큼 중요하대. 오, 그렇구나. 그럼 뭐야? Mood. 어, mood 기분. 또는 분위기. 뭐 이런 거야. Emotional. 가, 정서적인 거. 감정적인 거. Dominant 우세한 거야. 지배적인 거야. <clears throat> 또는 뭐야? Specific 특정한 거야. 자, 특정한 거야. 잘 봐. 여기는 우세한 거라 그랬어. 우세한 거는 전반적으로 다 있는 건데 특정한 것도 있어. 지엽적인 거. 얘는 전체적인 거고 얘는 약간 부분적인 거란 말이야. 전체적인 것도 중요하고 전달하는 게 중요하고 부분적인 거 전달하는 것도 중요한 거야. 이런 얘기야. 그래서 이게 뭐 이게 저기 기분 분위기인데 얘 feel도 있어. 얘 거의 같은 말이야.
특정한 rhythmic, 리드미컬한 느낌, feel 느낌이란 말이야. 비슷하죠? 그러니까 전체와 부분 이런 거 전달하는 것도 중요해. 감정적인 거에 있어서 전체적 감정뿐만 아니라 부분적 감정 같은 것도 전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다음, 야, 많은 블루스 songs 되겠습니다. 야는 이 블루스, 이 우울한 노래야. 잠깐 블루스 노래에서 이 blue라는 것이 영어에서는 색깔로서는 푸른색인데 감정으로서는 우울한 겁니다. 많은 블루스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들은 자, 있다란 뜻입니다. 어, 어디에? 이러한 카테고리, 범주, 범, 위, 분야 뭐 이런 얘기야. 분야, in 안에 있다란 얘기죠. 어, 비동사 다음에 아이고, 어, 비동사가 있는데 예, 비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왔어. 이때 비동사 있다란 뜻이야. 형용사가 나왔어. 참고만 하세요. 그러면 뭐 하다란 뜻이야. 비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왔어. 이다란 뜻이야. 형용사 명사 나오면 이때 이거는 이형식이야. 형용사 명사 보어야. 전치사 나오면 일형식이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전, 자, 그래서 해석할 때 비동사 많이 나오는데 비동사 뒤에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져요. 어, 그러니까 전치사 나오니까 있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럼 블루스에 대해서 얘기하겠지? 블루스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블루스가 이 A와 B를 전달, 전달을 하는데 중점을 둔다라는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내려가겠습니다. 자, 장르와 전통 뭐 나오네. 아이고. 자, 자, 그 다음에.